그냥 봐봐.
다 사 번으로 밀었어, 다.
사 번이 별로 없니?
깨끗.
몰라?
대성 로셀 시대 골라.
이십오.
뭐?
대성 로셀 시대.
시대, 시대, 시대.
대성 로셀 시대 골라.
시대, 시대.
대성 로셀 시대 골라. 야, 나 진짜.
틀렸고, 틀렸고.
야, 얘 개웃김. 이거 걔, 얘 비문학 콤보 보셈.
왜, 왜, 왜? 다 틀렸어?
비문학만 안 푼 게 아니잖아.
아니, 그냥 다 찍, 어, 뭐야, 어디를 하고 있는 거야?
너 뭐, 너 왜 그래, 답지가?
이, 사,
너 뭐야?
주아 그냥 잤대 졸려서.
사, 사.
아.
사, 사, 사.
그래, 이거 사사사.
오, 오, 이, 오, 오. 오, 이, 오. 아니, 아니, 야, 봐봐!
야 그냥 아니야 그냥 사 번 개수를 세야지 그냥.
그것도 맞. 아니, 근데.
그게 더 편하겠다.
그냥 시대인 제가 쓰면
아니, 안 풀었다니까. 왜 저래?
야 신문학도 뭘 그러냐.
야, 사 번이 없는데? 이 사십일 번 말곤 없어. 아니, 내가, 내가, 내가 정신이 제대로 있었으면 매체라도 풀었을 텐데.
계속 잤어? 영어 풀었어?
영어, 영어 풀었지. 아,
수학 수학은
아, 영어.
그리고 이때 자가지고 수학 좀 풀었어, 앞부분.
안 풀어.
다 틀렸어, 그냥.
아니, 여기 앞에가 개웃김, 진짜.
<laughs> 아니,
<laughs> 맞은 게 없어.
야 덮어 덮어 덮어.
근데 봐봐. 이걸 연필 칠도 안 돼 있다니까, 아예?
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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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덮어 덮어 덮어.
난 몇 점이야?
뭘, 뭘 계산을 해.
오 점? <laughs>
이십 점 정도 되지 않을까?
어, 내 가방 뭐지?
오, 팔, 십, 십이,
야 삼 점짜리 많이 맞았다 야.
십오. 괜찮은데? 이십이?
오십 점도 안 나올 것 같은데.
당연히 안 나오지, 찍었는데.
당연한 거 아니야? 야 찍어서 오십 점 나오면 다 찍지 사람들이.
이십이?
나
이십사?
야, 이십 점 넘겼어, 근데.
응. 이십 몇 점 나온 것 같은데?
오분의 일인데 이십 점 넘긴 거면 잘한 거지.
이, 이십사 점이면 몇 등급이야? 한 팔 등급?
이십사? 에이, 한 칠, 육, 칠 등급밖에 안 될걸?
칠?
잘 나오는데?
생각보다, 생각보다 낮지.
아닌가?
수학은 몇 번으로 찍었니?
다 사 번으로 찍었어. 왜냐, 어제 아빠가 사 번으로 찍으라 그랬거든.
아니 아빠만.
근데 유독 이번 시험에 일 번이 되게 많지 않았어? 난 그렇게 느꼈는데.
아니 영어는 일본은 거의 없었던 것 같은데?
일 번 많았, 아닌가?
아, 영어 잘 찍어.
영어.
이렇게 풀었으니까.
오, 여기 풀었어.
사, 이, 오, 이, 사, 이, 오, 이.
오, 야 엄청 열심히 했는데? 이거 뭐야?
찍었다니까. 일? 아이고.
아,
십, 아, 에, 일 번 왜 이렇게 많아, 여기?
그래, 내가 일 번 많다니까 했잖아.
삼, 일, 오, 삼, 사. 아씨. 삼, 일, 오, 삼,
삼, 일, 오, 삼,
사. 오케이. <laughs> 십오 번 맞았어. 십육, 육, 육, 오십팔. 다음 뭐야? 십이. 아! 팔십사야? 미쳤다.
우와 잘 찍었다 야.
구십.
아, 뭐 틀렸겠지, 뭐, 이것도.
근데 찍긴 찍었는데.
십오. 아, 찍어, 찍어야, 찍어야지, 뭐.
얘 뭐야, 이거?
어떡해. <laughs> 아, 대충 계산을 해봤어, 내가.
<laughs> 뭐라 한 거야? 개웃기네.
야 미적 풀었네 그래도 한 문제.
이십삼. 한 문제밖에 안 풀었어. 이.
귀여운.
오, 사, 삼, 일, 이. 아씨. 오, 사, 삼, 일, 이.
오.
개 같네.
개웃기네.
오, 사십.
칠.
삼십칠. 오케이, 삼십칠. 국어보다
야, 잘
잘
잘 나왔어.
봤다.
봤는데?
삼십칠.
삼십칠이면 한 오 등급 되지 않을까? 아, 육 등급, 육 등급?